가자 가자.
권케이알, 정부로, 태규, 피백, 젠틀맨 똑같고요. 돈치치, 코버, 람보, 준다의 한라 똑같은 것 같습니다. 서울 코리아, 고담. <laughs> 어우, 좋아요. 시작합니다.
수비 수비. 자기 거 자기 위치. 왼쪽 코너 오케이.
자, top을 네, 이렇게 맞고.
Nice nice. 잘 쪼였다. Nice. Good D good D. 림프 림프. Good D.
와, 방금 수비 되게 좋았다. 방금, 방금 이 코리아 팀의 help defense 유심히 보신 분들 계실까요? 진짜 좋았거든요?
Nice 좋아.
아, 진짜 좋 <laughs> 라알님, 그, 코, 저 코로노스 <laughs> 맥스님, 저 캐릭 너무 웃긴다.
내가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내가 볼게. 없어 없어.
와, 지금 디펜스, 코리아 팀 디펜스 죽이는데? 자, 이 대 영.
좋아.
와, 돈치치님 오늘 득점력이 폭발이에요.
수비 하나 더.
방금은 살짝의 운도 따랐는데 어쨌든 들어가면 장땡.
이거 림프 봐 림프 봐. Nice nice. 다시 다시 내가 봐. 다시 간다. 됐어. 붙어줘야 돼 이거. 준다 준다 붙어줘. 어 어. 삼 점 주면 안 돼. 삼 점 수비해.
어우, 씨.
아, 씨. 보고 갔네.
이건 뭐 별 수가 없다. 컨덩이 저렇게 모션이 떠서 들어가면 별 수 없어요. 이건 막 먹어야 돼. 사 대 이. Step back 두 번.
깨비. 다행이다.
어, 어, 잡았어.
오, 잘, 잘 잡았다.
<laughs> 종본이. Pick 불러야 될 것 같은데? 돌파가 안 되고 있거든요. Pick 안 불러도 되나요?
괜찮아, 수비하면 돼.
사 대 이. 자, 가운데 준다. 오른쪽에 람보. 컷 들어가는 거 잘랐고요.
Nice.
형배님.
봉부릉.
부릉부릉.
아, 아깝다.
저, 저거 덩크, <laughs> 덩크 애니미 저거 빼야 돼.
덩크가 왜.
저 준다님, 혹시라도 지금 준다님 이, 이건 못 보게, 생방은 못 보겠지만 나중에 제가 올린 영상 만약에 준다님 보신다면 방금 그 덩크 모션 빼세요.
깨비. 괜찮아, 괜찮아.
그거, 그거 끼시면 안 돼.
Good shot.
Nice. 오, 이거 and one까지?
좋아.
방금은 덩크 애니메이션이 너무 아까웠어요. 그냥, 그냥 빠르게 올라가면 되는걸.
Good shot.
자, 칠 대 오. 핫브로스가 좀 전에 코기 때처럼 살짝 뒤지고 시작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Snatch. 오우. 코너.
Nice.
방금을 그 슈페가 아니라 저걸로 했으면, 그냥 패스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칠 대 칠. 칠 초. Alley-oop이다. 오?
앞에, 나샷. 좋아.
야, 종보 로고샷.
와, 역시.
야, 종보님 진짜 로고샷까지.
내가 밖에 나갈게. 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컷. 어우.
아, 아쉽다.
어우, 왜 람보님이 오랜만에 리그 하셔서 그런가? 아, 굉장히 즐겁게 하시는 모습이 보이네요.
Good shot. 깨비.
어?
충, nice. 어, 어, 어.
야, 귀중한 스틸.
계속 너 콜 안 하면 계속 내가 이 대이 너 pick 걸게, 일단.
오, 됐다.
Good shot.
방금은 이 대 이 플레이가 너무 좋았죠?
아, 철벽 실버.
와, 코리아 팀이 이리저리 지금 스크린 하면서 이 대 이 플레이까지 하는 게, 어우, 확실히 코리아 팀이 지금 경기 느낌이 있습니다.
실버 효과. 수비, 수비. 팀파? 어, 지금 팀파. Good D, good D. 아,
아, 이건 조금 아쉬웠다.
잘 막았어.
네, 막을 뻔했는데, 근데 이제 기브앤고를 원체 많이 쓰는 팀이잖아요, 핫브로스가, 정브로님이. 그래서 give and go 좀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정보 걸러 갈게. 벌어져야 되겠다. 들어갔다. Nice.
오우, 들어왔다 이거.
갓정보.
오케이, 오케이.
자, 십오 대 십일. 코너 비었는데, 네, 지금 형배님 계속 스틸 노리고요. 코너 잠깐 들어갔다가 빠져야죠.
Good D, good D.
태규님이 사십오 도로 빠지고 코너.
Good D, good D. 림프림. 아, 깨비.
요거
One shot, one shot.
좋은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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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좋은데요?
응.
십오 대 십사. 즉흥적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잘 먹힐 수밖에 없는 패턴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칠 초쯤에 코너 리바 됐다.
됐다. 아, 왜 슛이 안, 안 눌러져?
저거 뭔지 알죠? 슛을 눌렀는데 애가 계속 안쪽에서 피벗 걸고 있을 때.
오케이, 오케이.
종복
Good shot. 리바, 나 깨비. 응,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나파, 나파, 나파. 잘했다.
컷 들어갔고, 아, 이거 좋죠.
아, sorry, sorry.
근데 이게 방금은 정브로님이 잽 스텝 이후에 퀵퍼를 터트리면서 돌파하면서 그 컷이 지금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서 가운데 픽 종보 돌고, 근데 방금은 픽이 안 걸렸기 때문에 종보님이 돌아도 그렇게 큰 느낌은 안 들었을 것 같은데. 종보님 나오고요. 롤 들어가는가요? 이 대 이? 롤 들어가나요? 음.
시간, 시간이 없다. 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오케이. 내가 볼게, 빨리 붙어.
요, 요, 요거가 아직 손발이 안 맞는 모습이 살짝 보이는 건 게, 람보님, 람보님이 이 맞힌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 느낌인데요.
좋아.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수비에서 람보님 밖, 나, 다른 분들 목소리가 안 들려서 모르겠지만 확실히 수비에서 지금 보이스 리더 역할 해주면서 수비 쪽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자, 오우, 오, 이거, 이거 뒷불, 뒷불락이 잘 나오죠.
Nice D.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사람, 사람, 사람. 맨 끝까지 그냥.
시간 없어요. Drop step이다. Drop step, drop step 안 하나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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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Alley-oop까지? 어, 앞에 속공.
와도, 와도 받아.
아, 속공 깝이네요. 왼쪽 코너, 왼쪽 코너.
Nice.
그렇죠.
Good shot.
이게 안 들어가네.
깨비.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런 게 좀 아쉽죠. 이게 진짜 노마크 wide open 찬스 너무, 너무 완벽하게 wide open이면 또 안 들어가더라고 또. 긴장해서 그런가.
오케이, 오케이.
Nice D.
와, 지금 람보님이랑 코로노스 맥스님, 한라님까지 두 명이 림프 해대네.
어, 어. 됐다. 아, 아, 다행이다, 씨발.
빡셉니다. 지금 경기 자체가 굉장히 빡세요. 십팔 대 십칠.
오케이, 오케이.
엘리오각이 안 나왔고 pick, pick, pick이요. Pick, 롤.
Nice and one.
어우, 신두원.
오늘 <laughs> 장난 아니야.
돈치치님 무슨 일이지?
큰덕 머신인데. <laughs>
어우, 돈치치님 무슨 일이야?
Nice. 수비 하나 더. 벌리자. 응.
자, 이십 대 십팔, 핫브로스 이 점 차 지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우, 금요일 오늘 matchup이 너무 재밌네요, 다.
준다.
엘리웁.
아, 깨비다.
네, 이거는 꼬였죠? Pick, 다시 pick, pop, 다시 pick, pick, 종보 돌고, 종보 안 돌아요? 예, 네, 돌고, 롤 들어갔어요. 됐다.
Nice. 깨비.
아, <laughs> 인티 묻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나 여기 코너 보고 있다. 코너 보고 있어. 코너. 어.
네, 저 람보님이 확실히 수비 안정적으로 이리저리 얘기를 많이 해주시네.
괜찮아, 괜찮아. Good D.
이건 리바 뺏길 수밖에 없죠?
Good D. Nice.
오, 블락 좋았다.
좋아, 좋아.
형배님이랑 저 돈치치, 뭐야, 젠틀맨님이랑은 리바가 싸움이 될 수가 없어서 빨리 붙어줬어야 됐죠.
그치. 수비, 수비.
좋아요, 지금까지는.
어.
삼 초.
오프컷 조심. 오프컷 조심. 없어, 없어.
까샷, 까샷, 까슛.
리바, 리바. 아, 까비.
리바.
밖에, 밖에.
어우, 젠틀맨님 리바 좋습니다.
Nice.
확실히 젠틀맨님이 리바를 잘하세요. 그냥 리바, 리바를 참 잘하세요. 캐릭도 리바에 특화돼 있지만, 아, 참 리바 잘하시. 컷 들어가는 거 빠지고
시간 없어.
컷 들어갑니다. 그렇죠?
아, sorry, sorry. 아, 아쉽다.
<gasps> 예, 블락 될 뻔 했는데 어떻게 그때 딱 손을, 그 타이밍에 손을 뒤로 이렇게 했냐. 어우, 돈치치님 답지 않은 드리블.
Nice. 돼, 돼. 돼, 돼. 응.
이십이 대 이십이 동점.
응. 오케이, 오케이.
저 형배님 쪽, 와, 이거 좋았다.
Nice. 좋았다.
형배님 쪽에 저 젠틀맨님, 아, 돈치치님 쪽에 이제 젠틀맨님이 있으면서 키로 봤을 때는 엄청난 mismatch거든요.
주민이 계속 건다.
어, 각이 나왔네요.
좋아.
이십사 대 이십이.
전스트 부룩인데.
이거 누가 이길지 몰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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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턴오버 몇 번 하면 그냥 무너집니다. 어, 끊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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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겨.
저거 봐야 되는데. 이건, 이건 없다, 없다. 다행히 없다. 다행히 없어.
그러네. 어, 지금 유튜브 안 좋아요. 끊겨요, 끊겨. 예, 끊기네. 참았고 이 대 이 픽 묶고 롤 빠지고 다시 롤, 롤. 아, 좀 봤는데요. 픽 롤인 줄 알았던 것 같아.
아씨, 여기 박을 거야.
시간이 없죠.
Sorry, sorry, sorry. 아씨.
예, 이거, 이거 좀 공격이 많이 꼬였어요. 오!
Nice. Nice, nice.
오우씨.
와.
지나가요. <laughs> 스플래시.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너, 코너. Nice.
요, 요게 이제 준다님이 R스틱을 위로 올려서 hands-up, hands-up 수비를 했는데 hands-up 수비가 별로 안 좋아요, 이번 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유튜브 많이 끊긴다.
Good shot.
이거 good shot이다.
들어가라. 깨비, 깨비, 깨비.
아, 유튜브 많이 끊기는데. 아, 메테오님 안녕하세요. 메테오님 왜 안 하시지?
오케이, 오케이.
지나가요 스플래시. 근데 진짜 그 외국인들처럼 맛깔나게 하기는 지금 너무 밤이네. 와이프도 자고 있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십사 대 이십사 동점. 경기 진짜 치열하네요. 이거는 이제 턴오버 몇 번이면 끝날 분위기인데. Step back 쓰리.
Good shot.
좋죠.
수비, 수비.
어, 스틸 노리고. 아, 제발. 제발 유튜브 버텨줘.
봤어, 봤어.
헉!
면티, 면티.
야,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올라갔냐?
할라 잘했다. 아, 깨비다.
아, 젠틀맨님. 젠틀맨님 캐릭이 키가 크고 마무리가 좋아서 저런 상황에서 putback이 성공할 확률이 되게 높죠. 오, 앵클. 오, 터진 거 봐, 앵클.
잘, 잘 빼. 깨비.
어, 왜 그랬어?
깨비, 깨비. 수비, 수비. 괜찮아, 괜찮아. 리드 중이야.
방금은 커리 슬라이드 컷을 쓰려고 했다가 이렇게 된 것 같은 느낌인데?
Good D.
Good D죠, 이번 건. 리바.
아,
이거 람보님 또 그죠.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잘못 눌렀어.
<laughs> 잘못 눌렀다고 하시는데 람보님이 지금 밟았어 지금. 람보님 페달 밟는 게 유명하죠. 이십칠 대 이십육. 정말 칼 같은 타이밍에 작타임을 누르시기 때문에. 롤 됐다나.
나이스.
오, 롤보다는 그냥 본인이 선택을 하시네요.
좋아.
오늘 돈치치님이 득점 감각이 너무 좋으십니다. 이십구 대 이십육. 아, 제발 참아줘 유튜브. 제발 참아줘. 안에 들어가고. 어, 스틸 됐다.
나이스, 뜯었다.
소매치기 됐어.
아, 아깝다, 씨. 오케이, 오케이.
어, 준다님 저거 네모 눌러서 hustle 점수까지.
파울 없이?
이십구 대 이십육.
파울 없이. 파울 없이 off cut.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림프, 림프.
박스가 되나요? 박스가 되나요?
다행이다. 천천히 가자.
천천히 해도 되죠? 예, 지금은 속공이 아니니까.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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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네, 유튜브가 좀 많이 끊기네요.
나패?
컷됐다. 어우, 방금은 잘 맞았어요.
나패, 나패.
어, 나이스한 타이밍에 작전 타임. 오 점 차가 벌어졌죠? 지금 핫브로스와 계속 one 포지션 내 싸움을 하다가 지금 투 포지션을 벌어져가지고 바로 작전 타임 걸었습니다.
수비, 수비.
요런 게 중요해요. 한번 좀 쉬어주는 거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좀 느낌이 있거든요.
오른쪽에다 준다야. 나 내려간다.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에는 그 덩크가 off one이 아니라 off two여가지고 먹힌 케이스죠.
미드, 미드. 종민이 건다, 계속.
삼십일 대 이십팔. 컷 들어가고 됐다.
좋아.
와우.
좋아, 좋아.
삼십삼 대 이십팔. 경기 자체는 모릅니다. 아까 코기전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자유투 작전을 쓰면 뭔 일이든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냥 끊, 끊지 말고 지키는 게 나을 것 같아.
삼십삼 대 삼십. 심지어 지금 뭐 투 포지션 이내 싸움이기 때문에 자유투 작전 하나로 다 커버 가능합니다. 오, 종버님 돌고요. 아, 제발 유튜브.
어, 붐빈다, 붐빈다. 벌릴게.
시간은 팔 초, 칠 초, 육 초, 삼 초.
깨비.
와, 슈, 나, 나 그거 슈팅 파울인 줄 알았어. 자, 이것도 뭐 어떻게 보면 핫브로스가 적절한 타이밍에 작전 타임 걸은, 작전 타임 걸었기 때문에 이런 게 나왔다고 보는 거죠.
괜찮, 괜찮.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돼. 야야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수비, 수비. 삼 점 먹으면 안 돼.
삼십삼 대 삼십. 롤 들어가고 태규님.
없어, 없어. 다행.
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손 들고 있어가지고 인티가 먹혔네요.
왼쪽에서. 왼쪽에서, 왼쪽에서. 간다.
좋아.
어우, 돈치치님 난리 났어 지금. 삼십오 대 삼십 다시 투 포지션 싸움. 자, 유튜브가 좀 끊기는데 보시는 분들 조금 불편하겠네요.
응, 왼쪽 림프.
죄송합니다. 이거, 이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네요. 어?
아, 아깝다.
어, 블락 되는 줄 알았는데 저런 게 안 되나?
종민이 계속 건다.
왜 안 되지? 이번 작 저도 빅 맨 하지만 참 림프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다.
그린. 좋아요.
약바, 약바 들어갔어요.
좋아요.
요런 거 기도 메타 성공하면 기분이 더 좋죠.
수비, 수비.
요런 게 들어가는 게 그린으로 녹두로 들어가는 것보다 기분이 더 좋습니다. 이거 삼십팔 대 삼십이.
나파, 나파. 잘 썼다.
소매치기.
잘 썼. 팀파, 팀파.
준다님도 소매치기 좀 노리시는, 스틸 노리시는 그런 스타일로 수비를 하시네요.
아니야, 근데 버리진 마.
오, 앵클
버리진 마. 게이지는 좋으니까. 코너, 코너.
해치 좋았는데
아, 이거 아깝다. 팅. 아, 아깝다.
요게 이제 아이 본인분들도 들어갔으면 이제 저쪽도 들어가야죠. 삼십팔 대 삼십오.
오케이, 오케이. 앞에.
오, 컷 좋았어요.
코너, 코너.
지금 이제 슬슬 돈치치님이랑 람보님의 컷도 호흡이 맞아가네요.
오케이, 하나 더 막아보자.
사십 대 삼십오.
팀파, 팀파.
오, 지금 너무 좋았다. 저 종보님 수비 보셨나요?
시간 없어. 탑, 탑, 탑.
사십오 도에서 코너 커버가는 종보님 수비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지금.
나이스.
지금도 좋죠. 지금도.
갈 데 없어.
와, 진짜 종보님 수비 이제 기가 막힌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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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박스, 박스, 박스. 나이스.
야, 지금 이거 나중에 다시 돌려, 제가 올릴 건데 다시 돌려보기로 보실 수 있으면 지금도 그렇고요.
어. 좋아, 좋아.
저 종보님 수비, 어우, 저 컷, 저 커버가 저 기가 막히네요.
종민. 오케이, 오케이. 종민이 건다.
패스각이 없죠? 컷 들어가, 컷 들어가나요? 됐다. 와, 이거 기어코 뚫었네.
좋아.
네, 어, 너무 치열합니다 지금.
어, 하나 더.
이거, 이거 지금 좀 많이 벌어졌다고 볼 수도 있는데 몰라요.
나이스. 오, 지, 지렸다.
오, 존버.
잡았어.
어?
아, 씨, 아깝다.
이건 진짜 아깝다. 다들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빠르게 하나 해야 되겠다.
사 점 차라서. 아, 괜히 스틸만 더 줬는데?
막아야 돼. Good D. 띠, 띠. 괜찮아, 괜찮아.
아, 괜히 스틸 턴오버만 줬네요.
괜찮아, 괜찮아. 수비, 수비.
자, 사십이 대 삼십팔, 사 점 차로 사 쿼터 시작합니다.
이쪽 코너. 이쪽 오른쪽 코너, 오른쪽 코너.
이제 누가 이길지 몰라요.
어, 오른쪽, 오른쪽 할라가. 어.
아, 제발 유튜브 버텨줘. 컷 들어가고 코너 사십오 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help 수비 좋아요. help 수비 좋아요. 지금 help.
자기 거, 자기 거.
와, 좋습니다. 지금 다들 센스가 좋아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와, 진짜
보고 있어. 아, 아깝다. 아깝다, 이거.
이걸 뚫고 and one 만드는 태규님도 정말 대단하다.
괜찮아, 괜찮아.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태규님도 진짜 일 대일 능력 좋고 돌파 능력 진짜 좋거든요.
핑해라. 깨비.
특히 약간 태규님은 포스트까지 사용해서 약간 파워풀하게 힘 좀 써가면서 하는 돌파 잘하시죠.
누구 걸어? 종민이 걸어, 누구 걸어?
사십일 대 사십일. 어, 앵클 살짝 걸렸고요. Snatch. 아, 제발 유튜브. 종보 돌고. 헉, 뭐야?
나이스. 와.
One dribble pull-up jumper?
저격, 저격 지렸다.
사십사 대 사십일.
수비, 수비.
비었다. 커버 가야죠. 네, 커버 가, 커버 갔다 돌아간 게, 저 커버 가면 삼 점 주니까 삼 점 먹히기 싫어서 람보님이 그냥 버리고 삼 점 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람보님 노련해요. 지금 람보님 방금 수비가 진짜 노련함의 증거입니다. 어우, 빠르네요.
좋아. 피들스틱.
코로노스 맥스님 빨라요. 사십육 대 사십삼. 코리아가 리드는, 리드는 어지간하면 안 뺏기는 편이네요.
아, 아쉽다.
사십육 대 사십오. 턱밑까지 쫓아. 예, 일 점 차예요. 턱밑까지 왔어요. Outnumber? 어? Outnumber인데 롤. 예, 롤 가지. 정보 다시 롤. 형민이가 가고요. 픽 썼어요 지금. 픽 플레이 쉽지가 않네요.
깨비, 깨비. 꽁, 꽁.
지금 핫브로스 집중력 끝까지 왔어요. 끝까지.
나이스.
허, 인디 터졌고요. 지금 핫브로, 핫브로스 집중력 끝까지 터졌어요.
천천히, 천천히.
양팀 모두 어, 너무 치열하다. 코너.
Good shot.
이런 게 크죠. 약간 막 왔다 갔다 거리면서 우왕좌왕 할 때 누가 하나 이렇게 해결해 주는 게 진짜 큽니다.
하나만 더. 어, 하나만 더. 이번에 맨 한 번 갈까? 끝까지?
사십구 대 사십오.
Good D.
디됐다.
와, 씨, 이게 들어간다고?
와, 요런 거 진짜.
누구 걸어?
와, 사십구 대 사십팔. 핫브로스는 이길 수 있는 조건이 완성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기지 못할 이유가 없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픽.
잘못 쌌는데?
네, 잘못 썼어요.
아, sorry, sorry.
방금은 롤이 된 줄 알았는데 멈춰있는 상태에서 패스를 받아버려가지고. 자, 앵클 터졌고요. 커버 잘 됐어요. 사십구 대 사십팔.
왼코너 림프.
어, 이거 클램프로 다시 바뀌었다.
Good D, good D, good D.
헉, 종보님.
리바 있어.
와, 종, 어, 리바, 저, 리바가 엄청 크게 튀었죠?
와, 리바가 씨, 그지가
제가 이제 가끔씩 얘기하지만 이번 짝은 정말 리바가 무조건 낮게 튀는 게 아니라 크게 멀리 튀어서 박스를 너무 안쪽에서 치면 리바 못 잡아요.
뚫은 건데, 이거. 수비, 수비.
좀 자유투 라인 바깥쪽쯤에서 박스를 칠 수만 있다면 그쯤에서 좀 멀리 크게 치는 게 좋긴 좋습니다. 사십구 대 사십팔.
아,
역전. 와, 핫브로스 지금 처음 역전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걸어.
게임 시작해가지고 처음 역전하는 것 같은데. 오십 대 사십구. 몰라요. 앵클. 롤, 롤. 그렇죠? 어?
아, 이게 이렇게 되냐.
이게 이렇게 되네요.
아.
사십구 대 오십.
Nice D.
그러나 체이스 다운.
천천히.
와, 준다님 클래스 보여주고요.
공버 걸게.
준다님 군대가, 아니, 군대 가는 슛. 됐다. 됐다.
Nice green이다.
나이스다.
Nice.
와, 게임 너무 재밌다.
Big shot, big shot.
오십이 대 오십.
수비, 수비.
이 점 차.
승부처다.
일 분 삼십 초. 이 점 차. 경기 계속 이랬을 거라고 생각하죠. 자, 컷 들어가고.
내가 볼게. Nice.
오, 블락!
잡았다. Keeping, keeping.
와, 지금 림프가 잘 되는 게 해지가 잘 되기 때문에 맘 놓고 림프 가고 있어요.
응. 오케이.
코리아가 롤 들어가고 준다 롤, 종버 참거라 픽 봐야죠. 빠져야죠. 약간 모-, 몰렸어요. 무-, 뭉쳤어요.
벌려, 벌려.
패턴 플레이 안 나오나요? 삼 초. 싸야 돼. 그래서 싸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오십칠 초 남았으니까 핫브로스는 정브로님은 뭐 약간 질질 끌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서 각이 나오면 아마 득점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실 거거든요.
괜찮아, 수비하면 돼. 왼쪽 코너에서 간대. 어, 삼 점 수비.
리드를 잡고 있어야 됩니다. 코리아 입장에서는. 자, 컷 들어가고.
없어, 없어. 내가 찍었어.
오, 림프 또 됐어.
잡아, 잡아. 하... 이거 꼭 넣자.
자, 오십이 대 오십.
앞에 아예, 아예 붙, 붙어줘. 이거 뺏기면 안 되니까.
작전 타임 없어요.
종민이, 종민이 걸을게.
사십오 도 픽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오 초.
게임, 게임. 속공 먹으면 안 돼.
아,
쉽게 주면 안 돼. 쉽게 주면 안 돼. 코너, 코너.
아, 제발 유튜브야.
됐어. 내 비었어.
오케이.
다시, 다시 코너 봐.
십오 초.
형배 봐. 어.
핫브로스 이 점 차.
어, 오지마. 어.
넣으면 돼요.
네.
핫브로스 삼 점이면 모르지만 이 점 클러치. 어우, 오케이.
됐어.
자, 정브로님 칠 초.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컷 들어가는 게 좀, 좀 날로 먹긴 제일 좋은데, 롤. 롤 컷. 그렇죠. 예, 날로 먹기 제일 좋아.
됐다.
<gasps>
씨발, 됐어.
오우씨.
<laughs>
날로 먹기 제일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해놨어.
와, 대박이다. 어, 대박이다. 어, 너무 재밌었네. 오십사 대 오십이. 돈치치님 삼십일 득점.
강종 못했네.
블락이 세 개, 세 개. 어우, 너무 좋았고요.
방송 끈다, 이제.